인내하라 인내하라 구독하라 구독하라. 만수루 만수루 갑수루입니다. 네. 오늘 시장이 좋지 않았습니다. 특히 코스피 거의 2% 가까이 하락을 해놓고, 코스닥도 1% 하락을 했, 아주 오늘 장이 안 좋았는데요. 일단 장 먼저 보고 갈까요? 네. 어느 정도 바닥에서 좀 많이 상승했다가 이제 좀 조정을 받는데 오늘 좀 깊이 조정을 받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요즘 시장이 이게 마냥 갈 수 있는 시장이 아니에요. 그래서 요걸로 판단할 수는 없겠습니다만은 일단은 조정이 좀 깊이 들어왔다. 하지만 이렇게 크게 이탈하려고 하는 그런 조직은 거래량을 봐서는 그렇게 강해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코스닥은, 네, 코스닥도 오늘 좀 이제 음봉이 좀 강하게 나왔는데 역시 많이 하락한 상태에서 기술적 반등으로 많이 올라왔고요. 거기서 또 이제 조정이 좀 나오는 거니까 여기를 크게 아직 이탈한 건 아직 아니니까 내일 좀 떨어지더라도 다시 이렇게 또 횡보할 수 있는 거니까 시장이 아직까지는 크게 엄청난 악재가 반영이 되고 있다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네. 네, 그리고 오늘 이렇게 시장이 약세인데 우리 엔케이맥스 3%나 올라줬네요. 제가 지난 금요일 날 설명드렸듯이 21선이 이제 61선을 골든 하려고, 골든 내려고 이렇게 머리를 쫙 틀었지 않습니까? 머리를 틀었는데, 이제 요 구름대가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그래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요 구름대가 점점 얇아질 때 한번 큰 시세를 내지 않겠느냐라고 이제 조심스럽게 예상을 했는데, 지금 차트를 보면 딱 뻔히 보이게끔 이렇게 순조롭게 가고 있어요. 그죠? 뻔히 보이게끔 순조롭게 가고 있는데, 오늘 아침에 이게 밑꼬리 달고, 밑꼬리로 만들었죠? 그래서 오늘 이때 좀 털었어요. 털고 이제 다시 양봉으로 만들었는데, 여러분, 딱 이제 보시면 어떻습니까? 이제 21선이 61선을 골든을 내려고 하는 모양이 그대로 보여지지 않습니까? 힘도 좀 있어 보이고요. 차트도 딱 빤히 보입니다. 그쵸? 그럼 여러분, 우리는 엔케이맥스한테 수없이 당해왔어요. 자, 그러면 이렇게 차트가 이쁘게 이제 골든 내줄 듯 하면서 이제 가고 있는데, 과연 엔케이맥스가 이제 이쁘게 갈 것이냐, 아니면 이럴 수도 있는 거죠. 자, 이제 여기 보시면 거의 이제 골든, 뭐 골든 직전이죠. 좀 추세가. 근데 어쩌면 한번 이렇게 크게 음봉을 만들고 밑꼬리 달아서 종가상으로는 61선에 안착할 수도 있는 그런 생쇼도 벌일 수가 있어요. 엄청 흔들어댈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흔들어대도 하루 이제 일시적으로 막 흔들어대고 좀 막 개미를 털고 막 겁을 주고 그럴 수도 있다는 겁니다. 자, 지금 골든 직전이기 때문에 여기서 다시 하향세로 추세로 바뀐다? 물론 그럴 수도 있겠지만 그러기에는 지금 차트가 좀 강해 보여요. 그래서 그렇다고 우리가 방심하지 않고 그냥 잘 가겠지 하다가 우리가 또 당할 수 있거든요. 엔케이맥스 고약하잖아요. 자, 그래서 어쩌면 크게 음봉을 때리고 흔들어 댔다가 종가상으로는 밑꼬리 달고 말아서 올릴 수 있다. 저는 그런 시나리오도 상상을 해봅니다. 왜냐하면 엔케이맥스는 고약하기 때문에. 그리고 아직도 우리는 이 종목에 멍꿈을 갖고 매달려 있는 개미들이 많아요. 솔직히 이게 치킨 게임 아닙니까? 개미들을 많이 털고 세력들이 많이 매집을 해놔야 지네들이 더 해먹을 수 있으니까 겁주는 거는 솔직히 당연한 일이라고 저는 생각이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저는 이제 방심은 금물이다. 그래서 급격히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상승할 수도 있지만 거기에 따라갔다가 나중에 흔들어댈 때 여러분이 멘붕을 겪을 수가 있기 때문에, 못 버틸 수가 있기 때문에 급등할 때는 섣불리 달려들지 말고, 비중이 적으신 분들만, 특히 장투하실 분들은 이렇게 큰 조정이 나올 때 분할로 모아가셔야지, 급격히 오를 때 추격 매수했다가 또 엔케이맥스의 그 고약한 성질에 또 된통 당할 수 있습니다. 하여튼 제가 지난주 금요일날 SK케미칼과 비교하면서 이제 슬슬 우리 SK케미칼이 대세 상승이 나올 듯한 그런 일봉 차트를 제가 한번 같이 비교를 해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느 정도 이제 이번에는 좀 찐 상승이 되지 않겠냐 좀 이렇게 상상을 하고 있는데, 물론 어디까지나 저희 개인적인 의견이니까 참조만 하시기 바라고요. 자, 주봉을 한번 보겠습니다. 주봉을 보시면 먼저 SK케미칼 주봉을 먼저 볼게요. 자, SK케미칼 주봉을 볼 때, 자, 이제 이 대세 상승하기 직전을 보자고요. 대세 상승하기 직전. 딱 보시면, 자, 20주봉선이, 이 60주봉선을 골든할 때가 여기입니다. 20주봉이, 이제 60주봉을 골든한 때가 바로 여기에요. 여기 보시면 여기 골든 냈는데 어떻습니까? 그냥 봉은 이탈을 했습니다. 이때 겁을 엄청 줬겠죠. 개미들 여기서 많이 털렸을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갑니다. 이렇게 가죠. 네, 이렇게 갑니다. 이렇게 가서 SK케미칼은 10배를 먹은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엔케이맥스, 저는 계속 이제 희망회로를 돌려서 저의 개인적인 의견이니까, 저의 개인적인 내피셜이니까 참고만 하시고, 그리고 단타 하시는 분은 시청 금지입니다. 장투 하시는 분 중에 이제 제가 참고가 될 만한 이제 말씀드리는데, 그렇다고 제 말을 100% 믿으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도 그냥 참고만 하시고요. 자, 제가 여기 동그라미를 쳐놨는데, 여기 보시면 20주봉이 여기 60주봉이 골든 냈습니다. 바로 이 지점이죠. 그리고 이탈을 이렇게 크게 한번 흔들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이제 가는 61선 지지받고 다시 가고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제 SK케미칼 그 주봉하고 비교해 볼 때 요번에 좀 찐 상승으로 시작되지 않겠느냐. 저는 이렇게 개인적으로 이제 내피셜을 한번 굴려본 겁니다. 네, 여러분, 뭐 저의 희망 해놓을 수 있는데, 지금 이제 오늘 보시면 바로 이제 24,850원이 바로 직전 고점인데 여기 살짝 뚫지를 못했어요. 그죠? 뭐 뚫지를 못했지만 이제 여기 이제 구름대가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여기서 좀 이게 또 좀 이렇게 저항이 있겠죠. 여기 매물대랑. 그래서 여기 이제 저항이 있는데 과연 이렇게 크게 하락했다가 윗꼬리로 말아 올려서 안착을 할 것인지 아주 흥미진진해질 수 있는 요번 주 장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잘 보시고요. 저는 무난히 갈 수도 있겠지만 워낙 엔케이맥스가 고약하니까 방심은 금물이다. 이렇게 저는 오늘 결론을 내고 오늘 영상을 마칠까 합니다. 여러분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 하여튼 오늘 순조롭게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서 저도 마음이 좀 편안해집니다. 하지만 엔케이맥스 고약한 주식이니까 항상 방심하지 마시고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좀 꼭 좀 눌러주시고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만수르 만수르 캅수르였습니다.